안녕하세요. 수작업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 카네이션 바구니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 소개입니다. 받으시면 카네이션 여덟 송이, 장미 일곱 송이 확인하시고요. 총 열다섯 송이입니다. 꽃대가 들어있을 건데 먼저 꽃대에 한번 꽂아 볼게요. 카네이션은 이렇게 안쪽에 플라스틱 보이시죠? 이쪽에 손을 넣고 꼭 이렇게 해주시고요. 장미는 이렇게 잡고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꽃대 열다섯 개 모두 꽂아주세요. 바구니는 스티로폼 아래 글루를 좀 넉넉히 해주세요. 잘 빠지지 않거든요. 넉넉히 해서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꽂으실 때는 꽃 색상이 좀 조화롭게 같이 이렇게 빨강색과 핑크색이 같이 조화롭게 꽂히면 더 예쁘겠죠. 처음에 장미를, 바구니가 이렇게 있으면 지금 열다섯 송이기 때문에 너무 높게 하시면은 비어 보여요. 한 반에서 조금 더 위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꽂히면 되니까 니퍼로 꽃대를 잘라주시고요. 자, 중간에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먼저 중간에 자리를 잡아주시고 지금부터는 꽃 모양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꽃도 같이 낮아지는 겁니다. 꽃을 장미 두 송이, 카네이션 두 송이 해서 얘보다는 낮게, 자, 이 정도 되겠죠. 잘라주세요. 그리고 옆에 기준보다는 약간 낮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송이를 이렇게 삥 둘러서 이렇게 꽂아줬어요. 그럼 여기서 꽃을 두 개로 나눠주세요. 색상 골고루.
자, 두 개로 나누니까 다섯 송이씩 되네요. 그럼 다섯 송이를 먼저 이쪽 한쪽 면에 다섯 송이 다 꽂아주시고 이쪽 한쪽 면에 다섯 송이 다 꽂아주시는 거예요. 자, 먼저 다섯 송이. 자, 앞꽃보다 약간 낮게 꽂아주시면 되겠죠. 자, 옆으로. 그리고 제일 마지막 제일 낮게. 자, 한쪽 면이 완성됐어요. 우선 한 송이 놔둘게요. 그리고 나, 아까 둔 다섯 송이로 또 이쪽 면을 채워볼 거예요. 자, 얘보다 조금 낮게. 자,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모양이 완성됐고요. 지금 너무 이 가쪽으로만 해서 지금 이 앞과 뒤쪽에 좀 허전해요. 한 송이씩 남겨뒀던 거를 여기에 꽂아 볼게요. 자, 이쪽에 여기 허전하니까 여기 한 송이, 약간 바깥쪽을 보고 꽂으시면 더 풍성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너무 허전하니까 자, 이렇게 하면 비누꽃 꽂기는 다 완성되었어요. 허전한 곳을 조화로 메꿔 볼 건데요. 조화를 하기 전에 리본 장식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으니까 이거를 뜯으시고 리본을 쭉 붙여주시면 돼요. 조금 남는 건 잘라줄게요.
비어 보이는 곳에 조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열매 조화는 좀 예쁘니까 앞쪽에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예뻐요. 그리고 유칼립투스는 약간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길게 라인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남은 조화들은 비어 보이는 곳에 자유롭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끊어서 길이가 짧은 애들은 남은 꽃대로 이렇게 길이를 연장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